네, 두다님 얼른 넘어가세요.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투입된 다음에 팀 변경인 거죠.
네.
팀 변경, 변경, 리스폰. 네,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오, 이거 적응이 안 된다. 큐브님, 저희 팀 오셨구나. 1대3인가요?
안녕하세요, 도다다님.
안녕하세요, 이분이. 뭐야?
파이팅!
어,
고객님 오셨네? 갑자기 방금 저기 사람이 많아서 당황했어요.
음, 음,
아, 이거, 여기 그게 안 보이는구나.
<clears throat> 오, 뭐야. 오, 나이스.
총을 한번 것 같은데.
오, 학사님.
오, 고객님. 이거 진짜 총대 설정 한 번만 딱 바꾸고 나도 완전 헷갈리네요, 진짜.
<laughs>
이제는 그게 안 보이네.
왜 걸리지?
오, 안나니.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 렉 걸려요.
아,
아. 와, 엑서님. 그래서 저번에 벌꿀님이 풀어주라 하신 거군요.
오, 뭐야. 아, 참.
할 수가 없네.
와우.
오, 아, 이거 위에서 안 되는구나.
한 번 더 위로 올라가서 바로.
아우.
어? 뭐야? 오, 헥스터님. 이분들.
어유. 오. 나이스, 도다다님.
네.
아, 왼쪽에 계셨어.
오, 총알이 없다. 어? 아이고, 밑에서 쏘는구나. 헥스터님 오른쪽 밑에 있어요.
아유, 아깝다. 아, 안나님.
어?
안나님 버스 뒤에 있어요.
네. 네, 안나님 컷.
나이스. 아, 엑소님 자꾸 오른쪽에서 나오시네.
고질님 컷.
나이스.
이제 오른쪽 밑에, 아이고, 헥스터님 바로 쪼고 있었네요. 오른쪽 밑에 헥스터님 있을 줄 알았는데.
와, 이게 안 맞네.
네.
네, 헥스터님 컷.
나이스.
까꿍. 와, 못 이겼다.
어?
네.
아이고.
아, 안나님.
아, 두다다님 전진 나와 있어요.
아, 그러네. 여기까지 오셨네.
울베 2층에 있어요. 와, 아, 선수님. 1층 내려왔어요.
잡으러 가야지. 아! 망했다.
도다님. <laughs> 칼 들고 오시네.
총알이 없어요. 아, 총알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왼쪽 지프 트럭에도 있어요.
네. 어이구, 어이구, 이 앞에 안 잡혔네. 어디야?
아, 고결님 오른쪽.
음,
오, 헥스터님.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에임이 안 맞아가지고.
오, 뭐야, 어디 있었어?
아,
뭐야, 아, 뒤에 계셨구나.
뒤에?
2층에 있어요, 우리 배 2층.
아, 우리 이거 있어. 아, 고객님 위치에 있구나. <laughs> 저 돌아올 때까지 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분이에요. 그분이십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같이 트레이드.
아,
우와, 헥스터님 진짜 너무 잘 쏴요. 와, 22킬이 벌써. 한나님 트레이드.
아우, 엑선이 나이스. 오, 술탄 뭐야? <laughs>
와, 네.
오, 좋아. 아이고, 고객님. 제 베이스 전진했어요.
헐,
포인트 바뀌었어요.
아, 포인트 바뀌었어요?
아, 포인트 물어봤어요.
뭐야, 또 안 바뀌었네?
오, 깜짝이야. 오, 미안해요. <laughs>
오, 같이 죽었다. 아, 바로 잡을 수 있었는데.
C에 계신 것 같은데.
오,
아, 저기 계시는구나.
또 바뀌었네요?
아, 거기 있어요. 나이스. 아, 까비.
오, 이거 어렵다. 오, 졌다.
아, 까비.
아.
고생했어요.